지금 지구촌 최대의 축제인 올림픽이 한창인 가운데 다른 한편에서도 핫한 스포츠 이벤트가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바로 주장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 호스퍼의 내한 경기인데요. 이들은 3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팀 K리그와 친선 경기를 가졌죠. 그리고 오는 3일에는 같은 장소에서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할 예정인데요. 특히 이번 토트넘 내한은 지난 2022년 이후 2년 만이라 더욱 화제가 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실제로 서울에서 토트넘 선수들을 목격한 축구팬들의 목격담이 해외 커뮤니티에도 퍼지며 이목이 쏠리는 중인데요. 특히 이런 광경은 지금 파리 올림픽 현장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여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급기야 일각에선 올림픽이 서울에서 열렸어야 됐다며 한탄 섞인 반응마저 터져나오고 있었는데요. 무슨 일일지 함께 알아볼까요? 지난 28일 토트넘 호스퍼 선수단이 내한 경기를 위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이날 선수들은 주장 손흥민이 필두로 준비한 태극기를 함께 들고 입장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활짝 웃으며 한국 축구팬들의 환영에 화답하는 선수단의 모습을 본 국내 네티즌들은 주장의 나라다, 즐기다 가라, 코리안 바비큐 마음껏 먹고 갔으면 좋겠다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팬들의 뜻하지 않은 환대에 선수들은 엄청난 감동을 받은 듯 했는데요. 한국엔 손흥민 팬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31일 경기를 직관한 축구 팬들은 선수들 모두에게 맞춤 선물을 건네며 응원을 전했습니다. 특히 히샬라송 선수는 한국 팬들에게 받은 선물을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랑하며 엄청나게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였는데요. 토트넘 호스퍼를 지휘하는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한국 팬들의 환대에 감사를 건넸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기자회견장에서 손흥민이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사랑을 받는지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직접 체험하게 돼 영광이라고 말했는데요. 그가 주장인 손흥민을 평소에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느끼게 해주는 답변이었죠. 한편 토트넘 구단의 공식 인스타그램엔 이번 내한에 관련한 게시물이 올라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업로드된 영상 속엔 한강 매점 앞 인파, 옷수선 가게의 간판 등 서울의 평범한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그런데 서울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주겠다는 토트넘 구단의 의도와 달리 해당 영상을 본 국내 누리꾼들은 서울의 예쁜 풍경이 얼마나 많은데 도대체 뭘 찍은 거야 라며 어쩐지 아쉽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보면 우리에겐 익숙한 풍경이지만 그들 눈에 바라본 서울의 모습은 그런 평범함조차 특별하게 느껴진 듯했는데요. 한편 이들의 공식 인스타엔 올라오지 않았지만 지금 곳곳에서 토트넘 선수들에 관련한 목격담 역시 솔솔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 선수들이 묵고 있는 콘래드 호텔 주변에서 이들을 봤다고 증언한 한 축구팬에 따르면 선수들은 경호원이나 구단 스태프 없이 자유롭게 밤거리를 돌아다녔다고 하는데요.
해당 사실이 해외 축구 커뮤니티에도 퍼지며 외국인들은 한국 치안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밤에도 경호 인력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거였어? 라며 믿기 힘들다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에선 익숙한 일상이지만 해외에서 이런 풍경은 상상하기 힘든데요. 그것도 얼굴이 잘 알려진 축구 스타들인데 경호원 없이 낯선 나라의 밤거리를 돌아다닌다는 건 웬만큼 치안이 좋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기에 해외 팬들 사이에선 엄청 화제가 되었죠. 특히 해외 네티즌들 중에는 지금 파리 올림픽에서 발생하고 있는 각종 사건 사고를 떠올렸을 때 한국의 평화로운 분위기는 더욱 대비된다는 댓글을 단 이들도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파리 올림픽은 애초에 우려했던 치안에 대한 우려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불과 며칠 전에도 아르헨티나 축구 대표팀이 훈련 도중 귀금속을 도난당하는 일이 있었죠. 피해 물품은 4만 유로 상당의 시계와 1만 유로 상당의 반지였으며 피해액만 7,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올림픽을 보기 위해 파리를 찾은 브라질 축구 전설 코임브라 지쿠도 택시를 타던 중 강도에 의해 여행 가방을 도난당했습니다. 그의 가방 안에는 롤렉스 시계와 다이아몬드 목걸이, 2,000유로와 2,000달러 상당의 현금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심지어 프랑스의 치안에 대해 익히 알고 있던 그는 안전한 이동을 위해 일부러 택시를 타고 이동했는데 잠시 신호가 멈춘 사이 뒷좌석 문을 따고 이런 일을 당한 것으로 밝혀지며 상상을 초월하는 파리의 치안 상황을 여실히 드러냈죠. 문제는 이런 위험천만한 사건이 파리올림픽 선수촌 내부에서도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른 곳도 아니고 원래 선수촌 내부는 선수들의 안전을 위해 가장 안전하고 보호되어야 할 장소죠. 그런데 대체 어떻게 외부인이 침입한 건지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같이 도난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데요. 특히 절도범들은 선수들이 훈련 중에 액세서리를 착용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 숙소를 비운 틈을 타 숙소를 탈탈 털고 있다고 합니다. 일례로 일본 남자 럭비 대표팀도 선수촌에서 도난 피해를 입었죠. 그것도 무려 19일과 21일 이틀에 걸쳐 결혼 반지와 목걸이 3,000유로를 도난당했는데요. 호주 하키 대표팀 역시 선수촌 객실에서 신용카드를 도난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선수촌 숙소의 도난 신고만 해도 무려 5건이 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애초에 선수촌은 외부인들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는데 보안이 얼마나 허술하면 이런 일이 밥 먹듯 생기는 건지 의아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상황을 보아하니 그럴 만도 했는데요. 선수촌 숙소에는 기본적인 사생활 보호장치인 커튼조차 없었습니다. 즉 바깥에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내부 상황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었죠. 이를 이용해 선수가 훈련을 나갔는지 안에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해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오죽하면 미국 육상 선수 샤리 호킨스는 틱톡을 통해 창밖을 보면 각국 선수단이 숙소에 국기를 내걸고 있다. 이건 애국심 때문이 아니라 커튼이 없어서 국기로 가린 거다라며 열악한 환경을 호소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나눠준 대형 수건 한 장을 창문에 붙여 커튼으로 사용한다며 심지어 이마저도 임시방편으로 붙인 거라 샤워를 마치고 나오거나 옷을 갈아입을 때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며 한시도 편안하게 보낼 수 없음을 전했죠. 다른 어느 곳보다 안전하게 지내야 할 선수촌에서조차 매순간 노심초사해야 하다니 그에 비해 서울에서 진행되는 토트넘의 내한 경기는 평화로워도 너무 평화로웠는데요. 문제는 이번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파리도 심각한 치안에 대비해 보안을 역대 최고 수준으로 강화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3만 명의 무장 경찰을 배치했고 2만 5천 명의 사설 경비원과 1만 8천 명의 프랑스 군인이 파리 올림픽이 열리는 경기장 근처를 순찰하고 있죠. 개막식 개최 장소인 센강 일대에는 테러 방지를 위한 금속벽이 설치되었으며 군경까지 다수 동원했는데요. 관광객이라고 해도 아무나 지나갈 수 없도록 반드시 곳곳에 설치된 검문소에서 여권과 입장권을 보여줘야 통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삼엄한 경비를 뚫고 어떻게 이렇게 많은 범죄 사건이 매일 같이 발생하는지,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얼마나 상황이 심해졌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는데요. 그리고 이런 피해는 관광객들한테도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SNS에는 연일 현지 소매치기 피해 경험담이 공유되고 있었는데요. 영상 촬영 중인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가져갔다. 나는 절대 안 당한다 생각했는데 당하고 말았다며 주의하라는 게시물이 수도 없이 올라오는 중이죠. 심지어 프랑스는 도저히 자국의 경찰 병력으론 감당이 안 되는지 전 세계 참가국 정부에게 경찰 병력 파견을 요청하면서 치안을 참가국에게 떠넘기는 것이 아니냐는 논란까지 불거지고 있죠. 스포츠 대회에 있어 재미가 가장 중요한 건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만큼이나 중요한 게 선수들의 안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파리 올림픽이 열리는 곳곳에는 도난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파리 치안에 구멍이 뚫렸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게 됐는데요. 부디 다른 나라 선수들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선수들도 안전하게 이번 올림픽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